안녕하십니까, 홍철기입니다. 오늘은 2023년 2월 4일이고요. 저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전에 제가 미신고 집회, 바로 소위 말하는 이태원 유족 추모제, 이거 지금 경찰이 해산하겠다라고 나섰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그 서울시가 이거 그 분향소, 이게 결국에는 불법 설치물이 될 텐데 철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해놓고서는 겨우 계고장 그것도 제대로 접수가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진 철거를 유도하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그 할로윈 유가족 및 소위 말하는 시민단체들, 뭐 지금 보면은 뭐 일부 민노총이라든지 뭐 각종 좌파단체, 정당인들까지 개입이 돼 있는 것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사람들 24시간 지키겠다라면서 오세훈이 직접 와라 라면서 지금 철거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도대체 공권력, 지금 보시면은 그 경찰과도 물리적 충돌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 공무원들도 철거와 해산에 실패했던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계고장 띡 보냈는데 그것도 계고장도 제대로 접수가 안 됐는데 오세훈 나와라 그랬더니 한다는 얘기가 자진 철거를 유도하겠다. 이것도 뭐 하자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도 전장연 만나고 나서 평행선을 그었다. 또 결국에는 시간을 끌었다 하는데 서울시는 지금 당장 공권력을 동원해서 철거해야 될 것 같은데, 자, 관련된 소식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로윈 참사 유가족들과 시민단체들이 지금 서울시청 앞 광장에 희생자 추모 합동분향소를 기습 설치한 가운데 서울시에서 분향소 철거를 요구하는 계고장 집행에 나섰으나 유가족과 추모객의 반발로 무산됐다는 겁니다. 좀 전인 오후 7시 40분쯤 서울시 직원 한 명이 할로윈 참사 유가족 측에 계고장을 전달하기 위해 시청 앞에 분향소를 찾았습니다. 서울시청 딱 건물 있고 바로 앞이죠. 서울광장이니까요. 당연히 이거는 뭐 서울시가 관할하는 곳이고요. 계고장은 행정기관이 특정 단체나 개인에게 행정상의 의무를 지킬 것을 촉구하기 위해 보내는 문서인데요. 오늘 유가족과 시민단체들이 참사 100일 시민추모대회, 그런데 원래 그 있던 내용과 다르게 미신고 집회를 이제 진행을 하게 된 거죠. 불법 집회를 진행하게 됐는데 무단으로 시청 앞 광장에 분향소를 설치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당연히 분향소 철거를 요구하고 나섰다는 건데요. 요구만 하면 뭐합니까? 공권력을 동원해서 철거를 해야죠.
유가족은 광화문 광장에 희생자 추모 공간을 설치해 줄 것을 서울시에 요구했지만 시는 광화문 대신 이태원 일대니까 녹사평역에 추모 공간을 설치해 주겠다면서 반려한 바가 있습니다. 유가족 측은 분향소를 기습적으로 서울광장에 설치하면서 광화문에서 분향소를 차리지 못하게 하니 책임을 져야 할 오세훈이 있는 시청에 분향소를 차린다. 시청 앞 광장에 차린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입장문을 내고 기습적인 분향소 철거에 설치에 유감을 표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에 대해서 직원이 계고장을 붙이겠다고 하자 유가족과 추모객들이 강하게 반발하면서 이 직원을 에워싸는 등 소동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위협을 한 거죠. 일종의 포위를 했으니까요. 일부 추모객들은 엄숙한 곳에서 무슨 짓이냐, 사람도 아니다 라면서 고성을 지르기도 했다는데요. 아니, 막 수천 명이 있고 그 법을 어겨가면서 그 시설물을 설치한 게 어떻게 엄숙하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서 유가족 대표는 오세훈 시장이 직접 계고장을 들고 오지 않는 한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거부를 했다는데요. 10여 분간 소란이 벌어진 끝에 해당 직원은 7시 50분쯤 결국 계고장을 집행하지 못한 채 시청 건물로 물러났습니다. 일부 추모객은 해당 직원이 시청으로 들어가기까지 따라붙으면서 욕설을 내뱉기도 했다는데요. 유가족과 시민단체는 서울시와 경찰이 분향소를 철거하지 못하도록 24시간 내내 분향소를 지킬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 지금 시민단체 측은 24시간 분향소를 지킨다고 하는데 이거 뭐 지킬 필요가 있나 하는 생각도 들어요. 왜냐? 서울시는 법적으로 계고장이 전달된 것으로 보고 추후 자진 철거를 유도한다는 방침인 겁니다. 방침이라는 겁니다. 아니, 계고장이 전달됐고 또 시간을 주고 자진 철거를 유도하고 언제 철거하겠다는 겁니까? 서울시 관계자, 유가족 측의 철거를 유도하고 응하지 않는다면 법적 조치에 나선다는데요. 도대체 이 시민들이 이용하는 서울광장을 자기네 마음대로 차지를 했는데 이에 대해서 자진 철거를 요청한다. 이게 말이 안 되겠죠. 오늘 보면은 시민단체, 경찰, 공무원 등과 지금 수십 명의 공무원들과 수천 명의 시민단체 내지는 유족 측과 물리적인 충돌이 벌어지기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20대 유가족 한 명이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병원으로 이송되기도 했는데요. 자, 그런데 문제는 그 서울광장 보면은 시민들이 스케이트, 어린이들, 예, 뭐 가족들 스케이트장을 이용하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이 불법 집회, 예, 무단 집회 때문에, 무단 집회와 무단 분향소 때문에 안전 문제로 오늘 오후부터 서울광장의 스케이트장 운영도 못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그 미국에 보면은 그 록펠러 센터인가요? 거기가 이제 우리로 치면은 그 상징적인 그 스케이트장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만약에 집회한다고 해가지고 운영을 못하게 한다. 이거 큰일 나는 일인 거죠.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법대로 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뭐 그 유가족의 뭐 뜻을 갖다가 무시한다거나 뭐 이런 게 아니라 법이 있으니까 지키자는 것이고, 법을 지키지 않을 때는 공권력이 동원이 돼야 되는 거죠. 더 많은 사람들의 피해가 지금 벌어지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서울시장 오세훈 씨에게, 예, 지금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예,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자진 철거를 유도하겠다. 이게 지금 뭐 하자는 얘기입니까? 예, 그리고 저자들이 지금 오세훈 나와라 라고 얘기를 한다는데요. 이제 이게 뭐 나갈 일도 아니지만 만약에 나가고 싶다고 한다면 해결할 각오를 하고, 예, 아니 뭐 경찰이 됐든, 예, 서울시 관계 공무원이 됐든, 예, 공권력을 동원하기 위해서 내가 그 전면에 나서서 한번 끝장을 보겠다라는 각오가 아니라면은 가서 그냥 뭐 인사하고 예, 예, 예 하고 있다가 가고 또 며칠 질질 끌고 그러다면 3일, 4일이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열흘이 되고, 예, 열흘이 한 달이 되고 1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정리를 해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이런 그 국가의 법이 지켜지지를 않고 있다 보니까 별의별 인간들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해치겠다, 지금 용산에 간다 라고 112에 전화를 걸어서 협박한 50대가 검거됐습니다. 서울 광진경찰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해치겠다라고 경찰을 협박한 혐의로 김모 씨를 붙잡아 조사 중이라는데요. 윤석열 대통령을 해치겠다고 한 게 경찰을 협박한 게 아니죠. 대한민국의 대통령, 대한민국 국민을 상대로 테러를 저지르겠다고 협박한 것 아니겠습니까? 경찰에 따르면 이 김모 씨는 택시 안에서 112로 전화를 걸어서 윤석열 대통령을 해치겠다, 용산으로 가고 있다라고 겁을 준 혐의를 받습니다. 경찰은 광진구 구의동 집 근처에서 이 김 씨를 임의동행해 조사했다는데요. 김 씨는 경찰에서 술에 취해 한 말일 뿐 실제 해치려는 의도는 없었다.
뭐 이거 주취 감경을 노리는 겁니까? 아니면은 심신미약을 <laughs> 노리는 겁니까? 아니, 술 마시고 사고 칠 수 있는 거죠. 술김에, 홧김에 충분히 큰 일을 저지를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경찰 관계자, 심야 시간 경찰이 공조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만큼 사안이 가볍지 않다면서 위계 공무집행 방해 혐의를 적용할지 추가로 검토 중이라는데요. 자, 결국에는 이거 뭐 그 혐의가 제가 봤을 때 무슨 협박이나 위계 공무집행 방해 정도가 아니라 대공용기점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요. 실제 테러를 할 의지가 없었다라고 보니까 뭐 협박이나 이렇게 되는 것인데, 제가 봤을 때는 보다 깊은 그 수사를 통해서 진실을 밝혀내고 배후를 찾아내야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 곳곳에 간첩들이 지금 암약하고 있는데 혹시 관련이 있다고 한다면 이거 심각한 일 아니겠습니까? 자, 대통령실에서 입장이 나왔습니다. 자, 동료 간에, 같은 당의 동료 간에 간신을 매도하는 일, 이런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국민의힘 당대표에 출마한 친이준석계로 꼽히는 천하람과 안철수가 직간접적으로 소위 친윤석열계 의원들을 간신이라고 공격해서 논란이 격화하고 있습니다. 천하람은 당대표 경선 출마 선언을 하고 친윤석열계 의원들을 향해서 우리 당과 대한민국 정치를 망치는 간신배들이다. 충성 경쟁, 윤심팔이는 대통령과 국민의힘 모두의 지지와 신뢰도를 깎아먹는 주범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안철수의 경우 펜앤드마이크와의 인터뷰에서 직접 간신이라는 단어를 쓰지는 않았지만 그 사람들에게 대통령의 어떤 안위는 안중에도 없고 자기들의 다음 공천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면서 또 심지어 장제원 의원이 무슨 지휘자다라고 얘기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꼭두각시인 것처럼 얘기를 하는 그런 발언까지 했었는데요. 장제원 의원은 이와 관련해서 윤핵관이 간신이면 우리 대통령이 무능하다는 말입니까? 유능한 군주 앞에 어떻게 간신이 있겠습니까? 라고 반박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간신이라는 표현을 직접 하지는 않았지만 사실상 친윤계 의원들을 간신처럼 표현했기에 저런 반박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을 넘지는 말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제 말씀은. 자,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 이렇게 얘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문재인 정권 실정으로 엉망이 된 나라를 돌이킬 수 없는 수준으로 몰아가서는 안 된다는 기본적인 입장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통령은 주변인이 잘못한다는 지적을 받으면 쿨하게 수용하고 점검합니다. 때문에 동료인 친윤계 의원을 간신으로 매도하는 것은 너무한 것 아니냐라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선거만 있으면 관심을 받기 위해 무조건 출마하는 안철수 후보가 앞뒤가 맞지 않는 논리로 윤석열 대통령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라고 꼬집었습니다.
안철수 후보가 대선 당시 윤석열 대통령과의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70억을 포기했다고 주장하는 것을 꼬집었는데요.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를 하면서 70억을 썼으니까 그 돈을 보존해달라고 했다면 그것은 70억으로 자신의 후보직을 판 게 되는 것입니다. 그 돈을 보존받지 않는 게 당연하고 받았다면 그것이야말로 돈 선거가 된다라는 게 그 관계자의 입장인데요. 또한 현행 선거법에서는 15% 득표하게 되면 선거비용 전액, 10% 득표 시에는 반액이 보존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안철수 후보가 완주에서 15%를 득표했다면 70억을 나라에서 보존받을 수 있었을 텐데요. 산술적으로 10% 득표했다면 35억을 보존받았을 겁니다. 그런데 선거법에 따라 지난 대선에서 조사 결과를 공표할 수 있는 마지막 여론조사일이었던 3월 2일, 2022년 3월 2일 여론조사에 따르면 대부분 10%를 못 넘었고요. MBN 매일경제 여론조사에서는 10.3%가 나왔습니다. 완주에서도 70억을 다 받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컸다라는 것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70억을 포기했다는 주장은 논리상 맞지가 않고 원래 70억 받을 수가 없었던 돈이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핵심 당직자는 결과론이지만 대선 후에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 효과가 적었다. 그런데도 안 후보의 결심을 존중하는 차원에서 지금까지 이런 언급을 전혀 하질 않았습니다. 70억 이야기는 참 안타깝습니다. 라고 얘기했는데요. 실제 결과론이긴 하지만 안철수 후보와의 단일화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고 응답하던 전국 호남 출신 국민의 표가, 호남 출신 표가 민주당 쪽으로 많이 넘어갔다는 분석이 나온다는 겁니다. 친윤계의 한 의원은 내부 여론조사에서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 호남 출신 지지율은 30%에 가까웠는데 우리도 놀랄 정도였습니다. 보수 대선 후보 중 광주에서 최다 득표율을 이번에 기록하긴 했지만 30%에 훨씬 못 미쳤습니다. 우리 국민의힘 대선 캠프 당시 단일화 분위기를 띄워서 안철수 후보의 몸값을 올린 뒤에 자신들은 하지 않고 민주당은 하지 않고 우리와 단일하게 한 민주당의 고도의 정치 전략 때문인 것으로 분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반발 심리 때문에 오히려 표가 더 깎여버렸다라는 그 선거 분석의 결과가 있었다는 건데요. 뭐 중요한 것은 동료를 간신이라고 폄훼하는 것, 비난하는 것은 적절치가 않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윤안연대 이런 표현을 써서 윤석열 대통령이 본인을 갖다가 돕는다거나 아니면 윤석열 대통령의 정치적 상징성을 이용해서 본인이 동급이라거나 이런 식으로 자꾸 표현을 하면은 조금 부적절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어찌되었던 중요한 것은 천하람이 네가 뭐라고 간신 운운하는가 하는데요. 자기가 뭐 심지어 무슨 친윤 의원들을 다 없애버리는 게 자기의 목표다 이런 식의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엔 뭐겠습니까? 이준석, 유승민계 표를 자기가 다 끌어 모으겠다라는 것인데요. 이준석 내지는 천하람 지지하시는 분들께도 또 그리고 유승민 지지하시는 분들께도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왜 유승민 씨가 지금 입을 딱 다물고 조용히 있을까요? 왜 들어갔을까요? 그리고 유승민은 왜 당대표 선거에 나오지 않았을까요? 결국 니들도 잘 알아야 돼요. 유승민이랑 이준석이랑 안 친합니다. 그러니까 이준석계의 천하람이가 나왔으니까, 이준석계의 허은아가 나왔으니까, 이준석계의 김용태가 나왔으니까 나는 유승민 지지자니까 자동적으로 이준석 지지자지라는 생각 제가 봤을 땐 적절치 않습니다. 그동안 이준석이 유승민 관련해서 발언했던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면요. 최근에도 뭐 남인 것처럼 얘기하고 뭐 안 나오면 안 되지 않냐 뭐 이런 얘기, 뭐 표를 갖다가 확인해 봐야 되지 않냐, 거의 남 얘기하듯이 얘기했던 거 여러분들 아시죠? 뭐 대놓고 나는 유승민 지지합니다 한 적이 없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나는 당대표를 했던 사람이다. 유승민을 밑으로 보기 때문이죠. 유승민은 내가 쟤를 정치를 시켜준 사람이고 내가 삼촌인데 지금 뭐 하는 거냐 뭐 이런 건데요. 예, 그러니까 괜히 오해하고 아 나는 이준석 지지자니까 유승민을 민다. 내가 유승민을 지지자니까 이준석을 민다. 이런 단순한 논리로 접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준석은 안철수는 종북이 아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좀 전에 방송에 말씀을 드렸으니까요. 그 관련된 내용은 방금 전 방송을 보시면 될 텐데 뭐 이런 얘기로 어떻게 보면 이준석과 안철수 연대를 추진하는 것 아닌가 하는 그런 입장이 나오는 거죠. 저런 얘기가 나올 때마다 네 도움은 필요 없다 이런 메시지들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참 이상합니다. 기본적으로 연대를 하려면 철학이 비슷해야 되겠죠. 갑자기 한 지역 언론사에서 이준석 인터뷰를 했는데 윤석열 대통령을 만든 것은 1등 공신이 대구 시민이다. 당연한 얘기를 하면서 그런데 만족할지 의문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길에서 연설을 동성로에서 하는 사진을 딱 올려놨는데요. 시민 사진은 없습니다.
결국은 이준석이가 천하람 전남 순천갑 당협위원장을 지원하기 위해서 이제 대구 출신인 천하람, 그리고 자신의 조상이 대구 출신인 이준석이가 첫 번째 공개 일정으로 대구를 갖다가 지금 공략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자, 그래서 그 허은아, 김용태, 이기인, 천하람 등등 이준석의 원팀에 대해서 이준석계는 제가 월급을 주는 것도 아니고 생각하는 사람이 비슷하다라면서 정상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모인 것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정상적인 사람이라는 거죠. 그러면서 유승민 불출마에 대해서는 본인의 선택에 대해 이유가 있었겠지만 유승민이 왜 안 나왔는지 국민들이 모릅니다. 그 부분이 아쉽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아쉬우면은 가서 무릎 꿇고 삼촌 나가세요 이러든가, 그것도 아니잖아요. 막상 결론이 어떻게 됐어요? 얼씨구나 하고서는 지들끼리 쫙 나와버리죠. 자, 어쨌든 그러면서 또 이제 윤석열 대통령과 안철수 후보를 또 이간질하면서 안 좋아하는 거 옛날부터 알고 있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결국에는 정확히 어느 쪽이 문제가 있는 데인지 알아야 되냐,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천하람이 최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천하람을 통해서 또 당권을 한번 잡아보려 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오는데요. 되겠습니까? 그냥 분탕치러 나온 거지. 그러면서 또 입에 발린 말을 시작하죠. 제 지역구가 서울 상계동인 것은 모든 분들이 알고 있을 것이고, 이제는 대구에서 인사드리면 할아버지 고향이 칠곡, 어머니가 상주라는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연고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TK 출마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지역구를 옮길 생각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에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렇다면 자, 최근에 왜 갑자기 허은아는 상계동 사람이라서 동대문 나오려고 그러다 못 나왔던 허은아는 상계동 사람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상계동 사람들은 뭐 사연이 있다는 둥, 계속 상계동 얘기를 한 거는 허은아한테 물려주려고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또 하나, 국민의힘에게 경고를 합니다. 당원권 정지가 돼 있는 지금 이준석이가 대구에 가서 유세를 하고 다니고 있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무슨 선관위에서 검토를 한다는 둥 웃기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당이 됐든 당의 윤리위가 됐든, 특히 윤리위에서 결정한 지금 징계지 않습니까? 당원권 정지가 이게 문구를 분석할 문제가 아니에요. 1년 6개월 동안 근신하고 있어라라는 얘기잖아요. 당에 관련된 일에 개입하지 말으라는 게 당원권 정지 아니겠습니까? 근데 유세까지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는 국민의힘은 도대체 무슨 정당입니까? 그리고 윤리위는 자신들이 내린 결정에 대해서 아니, 존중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윤리위원회가 뭐가 필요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는 더 뒤도 볼 것도 없이, 예, 당원권 정지 다음 단계는 탈당 권고지 않습니까? 내지는 제명이 될 텐데요. 예, 제명 내지는 탈당 권고 조치를 빨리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당에서 그 노원병의 당협위원장을 계속 빈칸으로 놔두고 있죠. 다른 곳들은 웬만하면 지금 다 뽑았잖아요. 근데 당원권 정지 1년 6개월 징계를 받은 사람의 그 지역구를 공석으로 보존시켜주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죠? 아무리 전직 당대표라고 하더라도 당에 끼친 해악이 엄청나게 많고 당과 심지어 송사까지 벌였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은 과감하게 당협위원장을 새로 뽑아서 뭐 지역구를 버리지 않는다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지 못하도록 끝을 봐야 될 줄로 생각합니다. 어찌되었건 오세훈 시장에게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을 할 텐데요. 무슨 자진, 철거, 유도 이런 소리 하지 말고, 예, 시민의 안전과 시민의 권리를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예, 그리고 법치를 확립하기 위해서라도 당장 공권력으로 철거 조치에 들어가기를 촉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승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